꼬냥툰 구독.
안녕하세요. 저는 플라워입니다. 제 단짝 김트리는 피부가 나무처럼 굳는 표피 이형성증이라는 희귀병인데요. 이건 그 트리에 대한 이야기예요. 트리는 식물을 굉장히 좋아하는 친구였어요. 몸이 아파도 늘 식물을 가꿨죠. 하지만 흉측한 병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 트리를 좋아하지 않았어요.
아유, 흉해! 사람도 아니고 나무도 아니고!
식물을 너무 좋아해서 자기도 식물이 된 거 아니야? <laughs>
저기요! 아픈 사람한테 무슨 막말입니까? 남들한테 배 끼친 것도 없는데 말이 심하시네요.
마을에서 딱 한 명 트리를 감싸는 사람이 있었는데요.
트리씨, 저기 있던 큰 화분 옮겨놨어요.
고마워요. 덕분에 정원 청소가 금방 끝났네요.
언제든 불러주세요. 뭐든 도와드릴게요.
남자는 트리에게 호감을 갖고 있었고 트리 역시 그 남자를 좋아했죠. 그렇게 두 사람은 연애까지 하게 됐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트리씨, 저랑 결혼해 주실래요?
네?
딴 사람들이 뭐라고 해도 저 트리씨 많이 사랑해요. 저랑 결혼해요.
남자는 용기를 내 트리에게 고백했어요. 트리에게도 굉장히 기쁜 일이었지만
저 죄송한데 생각할 시간을 줄 수 있을까요? 너무 갑작스러워서.
아, 네. 트리씨가 얘기하고 싶을 때 얘기해요.
무슨 일인지 트리는 바로 승낙하지 못했어요. 그날 저녁 저는 트리와 대화를 나눴는데요. 왜 바로 허락하지 않고? 너도 그 사람 좋아하잖아. 이참에 결혼해.
그치만 내 몸을 봐. 점점 더 나무같이 변하고 있잖아. 그 사람이 내 병까지 사랑해줄 수 있을까?
트리야. 사실 얼마 전부터 트리의 몸은 악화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고백을 받아줄 수가 없었던 거였죠. 그리고 다음날
트리씨, 트리씨 있어요? 이상하다. 이 시간이면 정원에... 응? 트리씨!
급하게 트리를 병원으로 옮겼고 목숨은 건졌지만 병원에서 충격적인 결과를 들었는데요.
면역력이 너무 떨어져 있어서 섣불리 치료하는 것도 위험해요. 앞으로는 걷기도 힘들 겁니다.
트리가 가진 병이 면역력을 떨어뜨려 결국 합병증까지 일으킨 거였어요. 결국 트리는 평생 침대 밖을 벗어날 수 없게 되었죠.
트리씨, 마지막으로 부탁할게요. 저와 결혼해주세요.
당신...
저 트리씨가 나무가 되든 풀이 되든 상관없어요. 다른 사람은 싫어요. 난 트리씨를 사랑해요.
당신은 이런 내 모습을 보고도 결혼할 수 있나요? 앞으로 이보다 더한 일이 닥칠 거예요. 그때도 사랑할 수 있나요?
트리씨.
저는 당신의 삶에 민폐로 남고 싶지 않아요. 그러니까 제발 멀쩡한 몸으로 당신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요.
결국 트리는 남자의 고백을 거절했죠. 그렇게 시간이 흘러 트리는 몸도 가누지 못할 정도로 악화됐어요. 어이가 없네. 그 남자 너 좋다고 따라다닐 땐 언제고 차이니까 바로 다른 사람이랑 결혼했더라. 벌써 애까지 있대.
그렇구나. 오히려 잘 됐지.
잘 됐다니. 완전 재수 없는데.
거절한 건 나잖아. 그 사람이 행복할 수 있다면 난 그걸로 좋게. 그러니까 너도 너무 그렇게 생각하지 마.
트리는 정말 끝까지 그 사람을 감쌌어요. 그리고
아, 아,
트리야.
아, 그 사람이 보고 싶어. 그 사람이 너무 그리워. 다시 한 번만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 행복하게 사는 모습이라도 한번 볼 수 있었으면.
그렇게 트리는 서서히 눈을 감았죠. 그리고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졌는데요. 이, 이게 뭐지? 사람한테서 꽃이? 이게 가능한가? 믿을 수 없는 일이었지만 트리는 죽는 순간 정말 나무에서 꽃이 피듯 트리에게서도 꽃이 피었죠. 트리야, 정말 그 사람이 엄청 꿀이었구나. 이후에도 꽃은 장례식이 끝날 때까지 계속 피어 있었답니다. 병 때문에 헤어지는 연인이나 가족들이 많은데요. 언젠가 세상의 모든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날이 오겠죠? 하루빨리 아무도 슬퍼하지 않는 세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웅성웅성, 웅성웅성.
야, 어디서 물비린내 나지 않냐?
그니까!
아, 김피씨 자리에서 진동하는 듯?
그만해!
가서 씻고 와! 아, 씻으면 더 냄새 나려나?
안녕하세요. 저는 꼬냥초를 다니는 김피씨라고 해요. 저에게는 숨길 수 없는 희귀병이 있는데요. 으, 오늘따라 각질이 더 심하네. 언제까지 약 발라야 하는 거야?
피시야, 엄마가 도와줄까?
아, 아니야. 전 남들과 다른 피부를 갖고 있었어요. 그 이유는
피시는 할리키나리선, 즉 물고기 비늘병이라는 희귀병이 생겼어요. 피부가 비늘처럼 변해 꾸준히 약물 치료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미안해. 계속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하는데.
약 바르면 그래도 괜찮아.
엄마가 꼭 돈 많이 벌어서 우리 피시 나아지게 도와줄게.
응, 걱정하지 마. 나 꼭 이겨낼게. 저희 집은 형편이 안 좋아 병을 치료받기 힘들었죠.
어, 날씨 덥지 않냐? 곧 에어컨 각이다.
그니까 김피씨, 넌 안 더움? 왜 이렇게 껴입고 있어? 아, 난 아직 추운데, 하하.
뭔 소리야! 땀을 뻘뻘 흘리고 있는데! 그러지 말고 벗어버려!
뭐, 뭐 하는 짓이야!
헐, 너 피부가 왜 그래! 웅성웅성, 웅성웅성.
으,
미, 미안! <laughs> 피부병 있는 줄 몰랐네?
친구들이 다 알게 됐어. 너무 부끄러워. 전 가렸던 피부를 들켜버렸고 그 후 친구들의 태도가 변했죠.
야야, 김피씨 봤냐? 개 무서워!
너무 징그럽지 않음? 그거 옮을까봐 가까이 못 가겠어. <laughs> 다들 내가 무서운가 봐.
어, 피시야, 무슨 일 있어?
아, 아니에요.
피, 피시야!
전 누구와도 가까이 하고 싶지 않아 사람들을 피했는데요.
웅성웅성, 웅성웅성.
야, 어디서 물비린내 나지 않냐?
그니까.
아, 김피씨 자리에서 진동하는 듯!
그, 그만해.
가서 씻고 와! 아, 씻으면 더 냄새 나려나?
친구들은 그 후 절 대놓고 놀리기 시작했죠. 그때!
너희 뭐 하는 짓이야? 친구를 괴롭히면 되겠어?
응!
피시야, 잠깐 선생님 좀 볼래?
선생님이 이 사실을 알게 돼 상담을 받게 됐는데요.
피시야, 친구들이 계속 널 괴롭혔던 거야? 선생님한테 말하지 그랬어.
이렇게 태어난 제 잘못이에요. 저도 이런 제가 혐오스럽다고요.
그게 무슨 소리야?
전 괜찮으니까 제발 내버려둬 주세요.
아니, 어떤 학생이든 어려움을 당했을 때 선생님은 그냥 지나치지 않을 거야.
선생님은 끝까지 절 포기하지 않으셨고
네? 하, 학교에서 그런 일이 있었다고요?
네, 피시는 계속 치료받고 있는 걸까요?
사, 사실 병원비가 없어서 시중에 파는 약만 바를 수밖에 없었어요. 어?
어머님, 제가 주위에 도울 수 있는 곳이 있는지 알아볼게요.
엄마의 말에 도울 수 있는 기관을 찾으러 다니셨죠. 그리고
피시야, 주위에 알아보니 희귀병 치료를 돕는 단체가 있어서 신청했어. 그러니까 꼭 이겨내자.
감사합니다. 전 선생님 덕분에 병원에 다닐 수 있었죠.
아, 몸 여기저기 많이 퍼졌네요. 늦었지만 우선 얼굴부터 차근차근 치료해 나가겠습니다.
네, 완전히 나아질 수 없는 병이었지만 전 꾸준히 이겨내려 했어요. 비록
아, 나 몸이 간지러워. 이거 누구한테 옮은 거 아니야?
그러다 너도 물고기 되겠다.
너희 또 피씨한테 뭐라 한 거야? 선생님한테 다 들려! 반성문 백 장씩 쓰게 할 줄 알아?
선생님이 절 괴롭히는 친구들을 혼내주신 덕분에 전 힘을 낼 수 있었어요. 전 여전히 비늘이 생기는 병을 없앨 수 없었지만 꾸준히 치료해 나갈 거예요. 그때 절 도와주셨던 선생님 정말 감사드려요. 앞으로 공부를 열심히 해서 저와 같은 사람을 돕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음, 음,
조용히 해! 네 몸값만 챙기면 살려줄 테니까! <laughs>
음. 엄마, 아빠, 여기 너무 추워요. 제발 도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김엘사라고 합니다. 저는 부잣집의 외동딸로 태어났는데요.
생일 축하한다, 우리 딸.
이건 우리 딸 선물.
우와, 일진이 인형이다. 저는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죠. 그런데 히, 오늘은 집에 가서 겨털왕국 드레스 입어야지.
안녕?
어? 아저씨는 누구세요? 야! 살려주세요!
조용히 해!
저는 어느 날 저희 집 돈을 노린 납치범에게 끌려가게 됐죠. 음, 음,
조용히 해! 네 몸값만 챙기면 살려줄 테니까! <laughs>
음. 엄마, 아빠, 여기 너무 추워요. 제발 도와주세요. 제가 갇힌 곳은 고장난 냉동창고였습니다. 전 너무나 춥고 무서웠죠. 그렇게 삼 일 밤낮을 버텼는데
꼼짝 마! 너흰 포위되었다!
어, 경찰이다!
김엘사 양은 어디에? 응? 엘사 양! 엘사 양!
다행히 전 기적적으로 구조됐죠. 하지만 이때부터 제게 이상한 변화가 생겼는데요. 우와, 하나도 안 추워.
엘사! 너 뭐하는 짓이야!
엄마도 해봐요. 엄청 시원해. 저는 한겨울에 민소매로 논밭을 굴러도 춥지 않았죠. 오히려 옷을 껴입고 따뜻하게 있을수록 납치 사건이 생각나서 답답했어요. 그리고
선생님, 저희 엘사한테 문제가 있나요?
신체엔 전혀 문제가 없는데 정신적 쇼크로 인한 이상현상 같습니다.
저는 제 트라우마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됐죠. 그런데 헐, 저 여자 뭐야?
이렇게 추운 겨울에 미쳤나봐!
사람들이 너무 쳐다보네. 절 보는 사람들의 시선은 곱지 않았죠.
예끼, 이 여자야! 얼어 죽어!
저 하나도 안 추운데요?
그래도 그렇지! 다른 사람들은 꽁꽁 싸매고 있는데 노출증 걸렸어?
이렇게 다들 제가 정신이 나갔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전
엘사야, 오늘 너무 춥다.
음, 무지 춥네. 으, 너무 덥고 답답해. 전 남들과 다르다는 게 두려워서 덥지만 꾹 참았죠. 이렇게 사는 게 정상적인 삶이라고 믿었고요. 그러던 어느 날, 아, 너무 답답해. 더워 죽겠는데 절대 벗으면 안 된다니.
아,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
헉, 무, 무슨 일이지? 야! 웬 아이가?
구하러 가야겠어!
미쳤어요? 겨울바다에 뛰어들면 사망이야. 내가, 내가 구해야 해! 저는 춥고 어두운 냉동창고에 납치당했던 기억을 떠올렸죠. 저 아이도 분명 소름 끼치는 추위에 떨며 구조를 기다릴 텐데. 자, 내 손을 잡아!
어, 살려주세요!
저는 코트 안에 속옷만 입고 있었기에 아이를 구하기 더 쉬웠죠. 그리고
<laughs> 감사합니다.
휴, 다행이다. 저, 저 여자가 아이를 구했어!
저기요, 안 추우세요?
괜찮아요. 실은 전 추위를 못 느끼는 병이 있거든요.
우와, 멋있다!
응? 이상하지 않니?
추위를 못 느낀다니 히어로 같아요.
히어로?
어벤져스도 그렇잖아요. 남들과는 다른 특별한 능력이 있어요.
특별한 능력이었구나. 이게 저는 항상 제 트라우마를 숨기며 살았죠. 하지만 이제 슬픈 과거는 떨쳐버리기로 결심했습니다. 전 이제 이 특별한 능력으로 누군가의 영웅이 될 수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앞으로는 이 능력을 더욱 자랑스럽게 여기고 당당하게 살아가려고요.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신 모든 분들 행복한 하루 되세요.
<laughs> 또 피가 우. 너는 모래를 먹어야 살아. 모래, <laughs> 모래를 먹어야 돼. 안녕하세요. 저는 인도에서 태어난 김샌디입니다. 전 유독 어릴 때부터 몸이 약했는데요. <laughs>
샌디야, 괜찮니? 기침이 점점 심해지는구나.
가, 가슴이 너무 아파요. <laughs>
약도 없는데 어쩌면 좋니?
저는 몸에 좋다는 음식도 많이 먹었죠. 하지만 전혀 나아지지 않았는데요. 나는 이렇게 죽는 걸까? 다른 애들처럼 밖에서 놀지도 못하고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아이고, 어르신, 이 누추한 곳까지.
너로구나, 저주받은 아이가. 저, 저주요? <laughs> 저건 그냥 약으로는 못 고쳐.
그, 그럼 어떻게 해야 하나요?
모래를 먹어야 살아.
네? 뭐, 뭐래요?
어느 날 엄마가 저희 집에 점쟁이 할머니를 모시고 왔죠. 할머니는 제가 길바닥의 모래를 먹어야만 살아남는다고 하셨는데요. 어떻게 모래를 먹지? 남들이 다 밟고 다니는 건데.
안녕, 김샌디. 나를 먹어봐.
오, 오, 모래를 먹는 상상은 정말인지 역겨웠습니다. 저는 이대로 죽는 게 더 낫겠다 싶었죠. 그런데 <laughs>
샌디야, 우리 모래 한번 먹어보자.
말이 돼요? 그걸 어떻게 먹어요?
지푸라기라도 잡아야지. 이대로는 네가... 야! 샌디야!
저는 결국 대량의 피를 토하고 말았죠. 이대로는 정말 죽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laughs> 또 피가... 우. 너는 모래를 먹어야 살아! 모래... <laughs> 모래를 먹어야 돼! 그래, 이렇게 괴로우니 눈 딱 감고 먹어보자! 이 고통을 끝낼 수만 있다면! 그렇게 저는 모래를 먹게 되었죠. 그런데! 어, 뭐, 뭐야? 맛있어! 놀랍게도 저는 모래에서 초콜릿 맛을 느꼈는데요. 엄마, 여기 빨랫감이요!
어? 어, 어떻게 이걸?
저 모래를 먹은 뒤로 기침도 안 하고 힘이 넘쳐요!
뭐? 그게 정말이니?
네, 점쟁이 할머니 말이 맞았어요. 오늘 저녁도 모래로 주세요, 엄마. 더욱 놀라운 사실은 모래를 먹은 뒤 제 병이 씻은 듯이 나았다는 거였죠. 흠, 시큼한 이건 건넌마을 모래, 단맛이 더 나는 이건 뒷산 모래, 조금 딱딱한 게 오래된 마당 모래야. 신기해, 이걸 먹는 것만으로 힘이 솟는다니. 저는 좀 더 다양한 맛을 느끼기 위해 마을을 돌아다니며 모래를 먹었죠. 그러던 어느 날, 오늘은 마을 하천 근처 모래를 먹어볼까? 응? 튀튀, 이, 이건 뭐지? 모래 맛이 아니잖아! 저는 모래에서 이상한 맛을 느꼈는데요.
자, 빨리 이 폐기물 쓰레기를 버리자고.
보는 사람 없겠지?
여긴 아무도 안 와.
헉, 이래서 근처 모래들의 맛이! 근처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하천에 폐기물을 버리고 있었죠. 이대로라면 마을의 농작물이 모두 병들고 식수가 오염될 게 분명했는데요. 엄마, 큰일이에요!
무슨 일이니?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하천에다 폐기물을 버리고 있어요. 저는 그렇게 엄마와 마을 사람들에게 알렸고,
이렇게 하면 돈 안 들이고.
산업 폐기물을 처리할 수 있겠군.
이게 뭐하는 짓이야?
정말 악독한 짓을 하고 앉았네!
그렇게 사람들은 범죄자들을 잡을 수 있었죠.
제가 그 다 죽어가던 김샌디라고?
모래를 먹고 병이 나았대요.
모래 맛도 구분한다면서? 그 덕분에 우리 마을을 구했어.
저는 이렇게 마을에서 스타이자 영웅이 되었죠. 저는 지금도 매일 모래를 먹고 있습니다. 저한테는 인생을 바꿔준 신기한 경험인데요. 하지만 저는 매우 특수한 경우이니 이 영상을 보는 분들은 절대 모래를 드시면 안 돼요. 세상 모든 사람들이 건강하게 살길 바랍니다.
웅성웅성, 웅성웅성.
여러분, 다이아몬드 눈물을 흘리는 소녀입니다. 보시려면 돈을 내세요.
자, 어서 올렴. 빨리!
세, 세상에.
안녕하세요. 저는 레바논에서 태어난 김루비입니다. 저는 한때 평범한 소녀였는데요.
이번 달 생활비가 빠듯하네.
같이 버텨봐요.
저 왔어요.
김루비, 손부터 씻어야지.
Yes, sir!
우리 딸 뭐라 하지 마요, 여봉.
주책이야.
저희 가족은 가난했지만 무척 화목했죠. 그러던 어느 날, 아, 하루 종일 공부 안 했더니 졸리네. 어? 아, 눈, 눈이, 눈이 너무 아파! 헉, 이, 이게 뭐지? 내 눈에서? 어느 날 눈물을 흘렸더니 보석이 나왔는데요. 엄마, 나 이상한 병에 걸렸나 봐요.
뭐?
내, 내가 울었더니 갑자기...
야! 이, 이게 실화야?
이건 저급이긴 하지만 다이아몬드군요.
레알인가요?
레알입니다.
파, 팔게요. 전부 다요.
뭐? 다이아몬드 눈물?
못 믿겠지만 실화예요.
그게 사실이라면 부자가 될 수 있겠어.
부모님은 제게 특별한 능력이 있다는 걸 알았죠. 그런데 와, 이게 얼마만의 고기야? 엄마 아빠는 안 드세요?
너 많이 먹으렴? 딸, 근데 요즘은 울 일 없어?
네?
고기가 눈물나게 맛있지 않니?
뭐, 뭔 소리예요?
으, 못 참겠다. 김루비, 너 왜 안 우는 거야?
네?
빨리 다이아몬드 눈물을 흘리란 말이야.
이때부터 부모님의 끔찍한 행동이 시작되었죠.
김루비, 난 네가 싫다.
너 같은 건 낳지 말았어야 해.
밥만 축내는 머저리.
꼴도 보기 싫네.
왜 그러세요? 왜?
여보, 다이아몬드 눈물이에요.
이건 기적이야. 더 울어보렴.
부모님은 대놓고 절 돈벌이로 이용했죠.
웅성웅성, 웅성웅성.
여러분, 다이아몬드 눈물을 흘리는 소녀입니다. 보시려면 돈을 내세요.
자, 어서 올렴, 빨리!
<laughs>
세, 세상에.
저는 그 후 여러 티비에도 출연하게 됐는데요. 하지만 우는 것 자체가 제겐 고통이었죠. 눈이 너무 아파. 그만 울고 싶어.
김루비 씨? 저흰 구호단체입니다. 티비에서 루비 씨의 사연을 봤어요.
아!
다이아몬드 눈물은 기적이 아니에요. 심각한 질병입니다. 당신은 지금 치료가 필요하다고요.
저는 제 눈물이 병이라는 걸 알게 됐죠. 그 후 부모님께 말했는데요.
뭐? 그만 울고 싶다고?
그럼 돈은 누가 벌어? 넌 우리 집 가장이야.
여보, 우리 루비가 심심한가 봐요. 방송국에 전화도 돌려요.
이렇게 저의 마지막 믿음은 산산조각이 났죠. 우와, 다이아몬드 눈물을 흘리는 소녀야!
정말 신기하다!
저는 각종 티비쇼에 끌려다녔습니다. 그저 인형 같은 삶이었죠.
루비야, 다음 방송 준비하자.
네.
아빠 화장실 좀 다녀올게.
지쳤어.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싶...
루비 씨! 구호단체입니다. 어떻게 되셨나요?
아, 전 괜찮아요. 부모님도 만족하시고.
당신은 행복한가요?
네?
부모님 말고 김루비 씨 당신은 행복하냐고요. 이거 제 명함입니다. 도움이 필요하면 꼭 연락주세요.
그렇게 저는 많은 생각을 하게 됐죠. 그리고 저 김루비인데요. 행복하지 않아요. 제발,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저는 구호단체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야! 이게 무슨 짓이야!
루비 씨 보호하러 왔습니다.
뭐요? 내 자식인데 댁들이 뭔 상관이야?
루비 씨 말씀해주세요. 저희와 함께 가겠습니까?
아니지, 루비야. 엄마랑 평생!
도와주세요. 전 여기서 나가고 싶어요. 그렇게 전 사람들의 도움으로 무사히 탈출했습니다. 그 후 치료를 받고 병이 나았는데요. 세상엔 저처럼 특별한 능력 때문에 착취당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해요. 이런 슬픈 일들이 하루빨리 사라졌으면 합니다.
존경하는 재판장님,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오랫동안 절 괴롭힌 아빠를 고발하고자 합니다.
흥, 니까짓 게 날 고발하겠다고? 증인도 없는데?
현재 여섯 명의 증인이 있습니다.
뭐? 어디에?
바로 여기요!
안녕하세요. 저는 권샤샤라고 합니다. 전 어릴 적부터 행복하지 못한 가정에서 자랐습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거야, 당신!
술이나 가져와!
그만해! 이러다가 샤샤도 깨겠어!
내 알바 아니야!
아빠는 술을 무척 좋아하셨고 취하면 집에서 횡포를 부렸죠. 어, 엄마, 어디가? 미안하다, 샤샤야. 엄마는 더 못 견디겠어. 아, 안 돼! 엄마, 가지 마! 엄마! 엄마! 엄마는 결국 저를 두고 떠나셨죠. 그리고
샤샤, 너희 엄마가 너 싫어서 버리고 도망간 거야. 알아? 그러니까 내 말 잘 들어야 해. 안 그러면 나도 너 놔두고 갈 거니까. 알았냐?
아빠는 이렇게 언제든지 절 버릴 수 있다는 듯이 말했죠. 전 매일매일 두려웠는데요. <laughs> 엄마, 보고 싶어. 나 혼자서 너무 외롭고 견디기 힘들어.
걱정하지 마.
어?
내가 네 곁에 있어줄게.
누, 누구야?
여기야. 난 여기서 쭉 널 기다리고 있었어.
누, 누구야, 넌?
내 이름은 미미야. 난 너랑 친구가 되고 싶어.
친구?
응, 네가 외롭고 슬플 때 내가 항상 곁에 있어줄게. 그러니까 울지 마, 샤샤야.
그때부터였을 거예요. 제 안에 또 다른 인격이 생기기 시작한 시점이요. 아! 아빠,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너 때문에 학교에서 전화 왔잖아.
네?
내가 너 괴롭히는지 확인하더라. 대체 학교에서 어떻게 행동한 거야?
저, 저는 아무것도...
거짓말하지 마! 한 번만 더 이런 일 있으면 가만 안 둘 줄 알아!
아빠의 횡포는 날이 갈수록 심해졌죠. 그래서
샤샤야, 괜찮아?
너무 힘들어.
오늘은 나처럼 널 응원해줄 친구를 데려왔어.
뭐? 안녕, 내 이름은 토토야. 널 응원해주러 왔어. 앞으로 잘 부탁해. 저는 힘들 때마다 계속해서 새로운 인격을 만들어냈죠. 그렇게 만들어낸 인격들은 어느덧 백 개가 넘었는데요. 샤샤야! 아, 선생님! 이번에 네가 그린 그림이 대상을 받게 됐어. 네? 그래서 널 미술부에 추천할까 해. 아버지께도 연락드렸단다. 네? 저는 굉장히 안 좋은 예감이 들었죠. 그리고
너 내 말이 우습냐? 신경 안 쓰이게 행동하라고 했지?
제, 죄송해요. 죄송해요.
너 오늘 잘 걸렸다. 심심하던 차에 잘 됐네.
저는 그렇게 하루하루를 고통 속에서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렇게 버티던 중 어느새 성인이 되었죠. 그리고 마침내 아빠를 고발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존경하는 재판장님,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오랫동안 절 괴롭힌 아빠를 고발하고자 합니다.
흥, 니까짓 게 날 고발하겠다고? 증인도 없는데?
현재 여섯 명의 증인이 있습니다.
뭐? 어디에?
바로 여기요!
뭐? 너 지금 장난하냐? 네가 어떻게 여섯 명의 증인이 돼?
피고인 조용하세요. 증언 시작하세요.
안녕, 나는 미미라고 해. 난 샤샤를 아주 어릴 적부터 지켜봤어.
저는 토토예요. 샤샤의 아빠는 술만 마시면 샤샤를 괴롭혔어요.
제가 증언할 수 있습니다. 샤샤는 매일 살고 싶지 않아 했어요. 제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현명한 판결을 내려주시기 바랍니다. 재판장님.
그렇게 저의 인격들은 증인이 되어 저를 도와주었죠. 그리고
하, 설마 이 정신 나간 짓거리를 진심으로 받아들이진 않겠지? 이건 미친 짓...
재판부는 이 모든 내용을 증언으로 채택합니다.
뭐? 마, 말도 안 돼! 그게 무슨...
진술이 매우 구체적이며 원고 측은 힘든 현실에서 벗어나기 위해 여러 가지 인격을 가지게 된 것으로 판명됩니다. 따라서 원고의 주장은 합당하며 피고에게 징역 사십오 년을 선고합니다.
아, 안 돼! 이건 음모야! 음모라고!
마침내 저는 그토록 절 힘들게 했던 아빠를 처벌하고 슬픈 과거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되었죠. 현재 저는 상처를 딛고 꿋꿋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이제 제게 가족은 없지만 외롭지 않아요. 제 안에 절 매우 사랑하고 아껴주는 또 다른 가족이 있으니까요.